팬 여러분들께서 뽑아주셔서 이렇게 경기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. 또 팬 여러분들께서 뽑아주신 만큼 팬 여러분들께 좋은 경기, 재밌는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프리킥 같은 경우에는 뭐 기회가 되면 차겠지만 그래도 세징야 선수가 잘 차기 때문에 아무래도 세징야 선수가 위주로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또 뭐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또 좋은 형들과 또 좋은 선수들과 함께 한다는 게 영광인 것 같고, 또 내일 중요한 경기가 있는데 많은 팬분들이 오셔서 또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뭐 너무 훌륭한 선수여서 약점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또 나쁜 손을 해서라도 꼭 잡겠습니다.
어, 우선 이렇게 좋은 자리에 이렇게 뽑아주셔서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유벤투스라는 좋은 팀과 어, 경기를 할 수 있게 돼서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어, 긴장도 되고 어, 흥분도 되고 어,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그런 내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워낙 호나우두 선수는 잘하는 선수고 모든 사람들이 아는 그런 유명한 선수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저도 뭐 K리그를 대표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어, 최선을 다해서 어, 좋은 모습으로 잘 막아보겠습니다.
Quero agradecer a todos os fãs por ter votado em mim, por estar presente aqui com todos esses jogadores. Para mim está sendo é, muito gratificante e estou muito feliz em fazer parte desse time. Ah, com certeza, se, se acontecer de eu fazer o gol amanhã, é, com certeza irei comemorar é, igual o Cristiano Ronaldo, que é uma das comemorações que eu uso bastante aqui na K-League.